이라고 믿는 우연. 자, 네. 아, 한류스타 나도 이랬었는데, 나도 그 친구의 생일을 비번으로 했었는데.
그러니까 예.
어, 어 깜짝이야.
맞아요.
예.
<laughs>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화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 이제 가장 놀랬던 게 아마 뭐 우리나라의 이제 남성분들이 아니면 첫사랑을 기억하고 있는 분들이 깜짝 놀랄 다는 아니겠지만 저도 사실은 비밀번호를 첫사랑의
그런 거. 예. 아, 그랬습니까?
네 뒤에 번호로 예, 쓰고 있거든요. 근데
아직 아직도요?
아직도요?
아니 그건 뭐 알아서
어,
어.
생각하세요.
아 그렇구나.
어, 박보영 잘한다. 예.
<laughs>
아직도
아직도
네.
그렇구나.
어, 그 뒤에도 그럼 같은 생일인 분을 만난 건 아니고요. 예, 그렇죠.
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.
그러면 찾기가 너무 힘들죠. 예.
예, 근데 어쨌든 그런 공감대가 있어서 예, 우연을 연기를 할 때 굉장히 되게 빠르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